최고의 전문가들을 만나보고 느낀 점은요.
어.
교육 정말 어렵습니다. 저도 하나도 모르겠어요. <laughs> 아니, 좋은 말 다 들어봤는데 다 달라.
이게
선행하라고 할 때는 막 그래요. 진짜 막 어, 선행은 너무 중요해.
그러니까.
또 현행 심화가 중요하다 말하죠?
맞아, 맞아.
쎄해.
복습이 중요해 막 이러신 보면은 분들 계시고.
어, 어. 진짜 모르겠어요. 솔직히 모르겠고. 아, 근데 그건 있는 것 같아요.
맞아. 어.
어, 안중근을 알까요? 안중근의 어머니를 알까요?
음, 음, 음.
안중근만 기억을 해요. 그게 뭐냐면요.
그쵸. 음.
우리 아이는 부모보다 훌륭할 거라는 겁니다.
아,
내가 감히 제한해서는 안 된다. 예.
그렇죠.
최고의 전문가들을 만나보고 느낀 점은요.
어.
교육 정말 어렵습니다. 저도 하나도 모르겠어요. <laughs> 아니, 좋은 말 다 들어봤는데 다 달라.
이게
선행하라고 할 때는 막 그래요. 진짜 막 어, 선행은 너무 중요해.
그러니까.
또 현행 심화가 중요하다 말하죠?
맞아, 맞아.
쎄해.
복습이 중요해 막 이러신 보면은 분들 계시고.
어, 어. 진짜 모르겠어요. 솔직히 모르겠고. 아, 근데 그건 있는 것 같아요.
맞아. 어.
어, 안중근을 알까요? 안중근의 어머니를 알까요?
음, 음, 음.
안중근만 기억을 해요. 그게 뭐냐면요.
그쵸. 음.
우리 아이는 부모보다 훌륭할 거라는 겁니다.
아,
내가 감히 제한해서는 안 된다. 예.
그렇죠.